제가 여기에서 그 상임위 자리에서 여러 차례 지금 장관님께 말씀을 드렸고 그 전임 장관님께도 말씀드렸고 동물보호 컨트롤 타워 역할을 농림부가 전혀 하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식용견 그 사육 농장 실태 그리고 도축장 실태 이런 것들을 좀 조사해가지고 국회에서 제발 좀 보고 좀 해달라고 입이 부르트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도 농림부에서 안 하고 있어요. 뭐 한다고 맨날 검토한다고 우리 장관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안 하세요. 오히려 환경부가 가축 분뇨법상의 개 사육 농장에 대한 특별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부가 그나마 주무부처인 농림부는 손 놓고 있는데 환경부가 하고 있어요. 근데 점검 대비 위반율이 22%입니다. 5개 농장 중에 1개가 가축분뇨법상 위반을 저지르고 있어요. 이게 다른 데 그 일반적인 그 위반율의 두세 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열악하다는 거예요, 그 상황이. 근데 이거를 갖다 계속 손 놓고 있어요. 이거 정말 진짜 종합감사 때라도, 예? 정말 계획이라도 좀 제출해 주십시오. 계획이라도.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 적어도 그래야지 주무부처로서의 면이 서는 거 아닙니까? 도축장 실태, 개 식용견 사육 실태, 사육장 실태, 이거 조사하겠다는 계획만이라도 세워서 좀 주십시오. 그리고 그 실험 동물들이 굉장히 지금 비인도적으로 지금 드리겠습니다.
예.
동물보호법에서는 동물보호법, 우리 농식품부가 주관하고 있는 동물보호법은 동물 실험의 원칙을 아주 상세하게 해놓고 동물실험윤리위원회를 설치해서 이렇게 잘 관리하도록 해놨어요. 그런데 동물실험윤리위원회 그 지도감독 세부 내역을 한번 받아보면요. 동물실험윤리위원회 위원 구성 자격이 미흡하다 뭐 이런 걸로 개선 명령을 농식품부가 내린 적은 있지만 실제로 동물실험이 어떻게 진행됐고 이것이 그 윤리 절차에 맞느냐 그 내용에 대해서는 아예 접근조차 못하고 있어요. 접근한 적이 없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단 한 번도 뭐 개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지시 내린 적이 없어요. 우리 농식품부가. 그 얼마 전에 그 유기동물을 실험에 사용하고 마취제 사용 없이 죽인 그런 혐의가 어느 실험실에서 있었죠. 동물보호단체에서 여기다 고발을 했습니다. 농식품의 답변이 뭔지 알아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 사건은 사법기관의 판단에 넘겨진 것으로 우리 부 연구비가 지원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하고 좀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답변하고 있어요. 아, 연구비 지원 안 하면은 동물보호법을 뭐 적용하지 않습니까?
이 관련 사항들을 다 인지하고 있으면서도 농식품부가 별다른 조사나 검토나 이런 걸 하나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농식품부가 나서서 이런 걸 지도감독하고 그 윤리 규정이 제대로 적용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이래야 아까와 같은 사법 처리로 넘어가는 그런 실험실들이 생겨나지 않는 겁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식용견에 대해서 지난번에 저한테 조사해 볼 계획이 없느냐라는 말씀을 주셨고 제가 가늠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사실상 식용견이라고 해서 조사를 할 수가 법적으로 어렵다. 이게 저희들 일단은 판단이고요. 그래서 식용견은 개 사육에 대해서는 축산법에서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개가 꼭 식용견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방범견이나 안내견이나 여러 가지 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전체를 묶어서 한 거고, 이 식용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라는 거는 식품위생법이나 이런 데서 관리를 하는데 그게 다 허용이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보면 식용견이다라는 말이 성립되기가 참 어렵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의원님, 제가 쭉 알아보니까 의원님이 그전에도 지적을 하셔서 저희들이 농가의 사육 목적별로 사육 마리수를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행정조사이긴 합니다. 그래서 2019년 숫자도 나와 있고 한데 이번에 의원님이 다시 말씀을 주셔서 2019년 당시에는 반려 목적, 방범 등 특수 목적, 기타 목적 이렇게 나누어서 했는데 이 기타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육 가구수와 가구 사육 규모를 추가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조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의원님께 보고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실험동물윤리위원회와 관련해서는 제가 조금 더 파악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